다섯 개만 주세요.
다섯 개입니다. 이거요?
네. 하나, 둘, 셋 해야지.
잠깐. 먹어요. 고마워. 고구마. 아빠 까줘.
까주세요.
까도 돼요.
네, 고구마 먹을 거예요? 알았어. 땅콩 맛있어?
아이고. 두 개.
아. 맛있다. 엄청 맛있네.
맛있어?
다인이가 더 맛있어.
다인이가 좋았어.
다인이가 주니까 더 맛있어요.
안 돼.
아이고, 잘하네. 오.
언니는 좋아해. 오, 멋있다. 이거 다 외운 거야? 어디서 봤어? 책에서 봤어?
한 번 더 해줘, 다인아.
뭐라고? 어떻게 하는 거라고? 이렇게 이렇게?
아,
길게 해줘.
이게
길게 해줘. 다시 어떻게 했다고?
레바테
응?
키 레바테 길바테 길바테 길바테.
이게 무슨 노래야?
어, 안 돼. 안 돼. 위험해. 하지 마. 안 돼. 안 돼. 윙크. 윙크 해봐. 윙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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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잘하네. 윙크. 옳지. 하나 배웠다.
네.
만세.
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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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
곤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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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곤지 해봐.
안녕, 이제 안녕.
윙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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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윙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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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 <laughs> 윙크.
엄마, 넌 이거 안 웃어.
안 웃어? 다시 해봐. 웃게 해봐, 다인이가. 해봐. 다인이가 까꿍 해봐.
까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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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까?
야, 너 뽀뽀해줘. 다인이 뽀뽀해주기로 했잖아. 어이. <laughs> 침이 묻었어?
응.
잘 만든다.
우와.
삐뽀 삐뽀.
헉!
삐뽀 삐뽀.
이야.
되게 잘 만들었어.
우와, 근데 진짜 잘했네.
아니, 삐뽀 삐뽀 만들었어. 내 삐뽀 삐뽀 만들었어.
우와.
진짜 잘 만들었다.
삐뽀 여기.
고맙습니다. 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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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
아빠 이렇게. 아빠 해. 아빠 이렇게 해. 아빠 이렇게 해.
아, 고마워.
아빠 이렇게 해. 아빠, 이건 안 돼. 안 돼.
손 다치.
아빠, 이거.